안녕하세요. 김성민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4장 1절부터 9절까지 사회를 견고하게 세우는 규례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니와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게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아멘. 네, 사회가 견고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법 체계가 잘 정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공정한 법이 세워져야지 사회도 공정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요, 지금으로부터 약 3400년 전 중동 땅은 어떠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시기는요, 지금으로부터 약 3400년 전 일입니다. 그 당시는요, 지금처럼 법 체계가 잘 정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약자에 대한 배려가 잘 되어 있지 못했습니다. 여성이나 종, 노예, 병든 자에 대한 배려가 부족했습니다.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모세의 율법은 굉장히 훌륭한 법입니다. 여성이나 종, 노예, 어떤 병든 자에 대한 배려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이 온갖 악한 죄를 지을 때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의와 정의를 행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사회를 정의롭게 세우기 위한 법들이 나옵니다. 여성이나 가난한 자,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 또 병든 사람에 대한 어떤 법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회를 보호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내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이혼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혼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가난한 자가 전당을 잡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가 살아가면서 필수적인 물품까지는 전당 잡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1년 동안은 집에서 아내를 기쁘게 하라 하셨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팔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으로 삼거나 판 그 사람을 죽이라고 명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시고 악을 제하심으로 이스라엘 사회가 바르게 세워지도록 하셨습니다. 특별히 1절 말씀 보면요. 이혼한 여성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혼한 여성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면은 이혼이 성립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만 놓고 보면 이혼 증서만 써주면 마음대로 이혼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여성에게 이혼 증서라도 써줌으로 인해 여성을 제도적으로 보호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모세가 사람의 악함을 암으로 이혼 증서를 써줌을 허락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어떤 배려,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회가 공의롭고 정의롭게 세워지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원리를 적용해 본다면 어려운 이웃이 있을 때 우리가 도와주길 원합니다. 약한 자들이 있을 때 약한 부분을 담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련한 자를 택하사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의 지혜이며 의로움이며 거룩함이며 구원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세워지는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공의와 정의가 영원히 행해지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회를 견고하게 세우는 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공의롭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한 사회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공의, 영원한 정의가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함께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